예, CBS 라디오 한판승부 함께하고 계시고요. 진중권 작가, 김성회 소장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한판승부는 유튜브로도 실시간 라이브로 화면을 보시면서 즐길 수 있습니다. 검색창에 한판승부 유튜브 검색창에 치시고 어, 저희 채널을 구독, 알림 설정하시면 어, 알림과 함께 방송 주요 내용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진중권 작가님께 드리는 질문 이팔팔일 님이요. 이런 질문 주셨어요. 작가님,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이 만찬을 할 때 미국 국가 연주가 있었죠. 그때 윤 대통령이 가슴에 손을 얹은 모습이 공개돼 논란입니다. 실수냐 아니냐 공방이 좀 뜨거웠는데 대통령실에서는 상대국 존중의 표시다라고 말을 했죠. 작가님은 이 논란은 어떻게 보셨는지요?
그 뭐 의전에 그걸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라는 뭐 규정이 따로 있나요? 나 그런 거 그런 규정이 있다라고 얘기를 들어보진 못했거든요.
음,
그래서 그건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이고 뭐 상대국 존중해서 그랬겠죠.
음,
뭐 얼떨결에 그랬을 수도 있겠고 그래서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사소한 것들을 뭐 이상한 정치 문화, 정치 문제화 해가지고 막 의미를 부풀리잖아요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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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의미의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나? 그럼 예, 자꾸 인플레이션을 시키거든요.
음, 의미의 인플레이션. 어, 음, 음,
이런 것들이 좀 피곤해요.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맨날 이런 일만 벌어지면 뭐 의자가 높았니 낮았니부터 누구를 먼저 방문했니 안 했니 뭐 이런 것까지 이게 다 제가 볼 때는 약간 컴플렉스거든요.
음, 컴플렉스.
대한민국도 이제 선진국입니다.
음,
좀 그런 데서 좀 대범했으면 좋겠어요. 예.
김 소장님 어떤 의견이세요?
예, 그냥 뭐 대통령께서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고 하시고 넘어갔으면 되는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왜냐하면 다음번에 나라들이 계속 기다리고 있어서.
<laughs>
그 누가 그걸 기다려요. <laughs> 맞아, 쟤는 했는데 왜 우리는 안 해보 이렇게 따지는, 따지는 일이 벌어질, 벌어질 것도 아니고.
아니, 이 사람들이 따질 거라서. <laughs>
그러니까 그것도 <laughs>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
자, 여러분 의미의 인플레이션. 네, 오늘 한마디 의미의 인플레이션이었어요.
예.
자, <laughs>
하여튼 뭐든지 거기서 하지. 그러니까 거기서 끄집어내려는 의미가 보이잖아. 이렇게 되니까 너는 미국의 사대에 굴종하는 자야. 뭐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고 싶은 거죠.
음, 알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김성회 소장님께 드리는 질문은 칠육오팔 님이 질문을 주셨는데, 소장님, 어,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인인 김정숙 여사가요, 이번에 있었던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에서 가수 강산에 씨가 노래를 할 때 맞춰서 어깨춤을 춘 게 논란이네요. 어, 논란을 제기한 분은 전여옥 전 의원이 어, 김정숙 여사가 오늘 끼리를 발산한 것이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. 자, 이러한 비판은 어떻게 보셨는지요?
뭐 전여옥 씨 이제 방송인으로서 먹고 사셔야 되니까 이런저런 논란을 만드셔야 되는 심정은 제가 모르는 바는 아니겠습니다만 좀 부끄럽네요.
예.
그 뭐 강산에라는 가수가 나와서 거꾸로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여자들처럼 제가 노래방에서 굉장히 잘 부르는 노래인데요.
아, 그런가요?
예, 그걸 불러서 어깨를 들썩거리는 게 뭐 추도식에 안 어울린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.
<laughs> 음.
십삼 년 전에 돌아가신 노무현 대통령 저도 생각한 마음이 아픕니다만 이젠 그 추도식이라는 게 함께 모여서 기뻐하고 슬퍼하고 함께 나누는 자리지 않습니까?
음.
전여옥 그 정치인 본인 그 대통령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이 뭐라고 했습니까? 이젠 앞으로는 학벌 컴플렉스가 없는 대학생이 대통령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전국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고졸자들 그당 그 자기 세대예요.
음.
에게 엄청난 상처 막말을 줬던 분 아닙니까? 그런 말씀 좀 하지 마시고. 아, 그리고 이게 언론에 재생산되는 구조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니 무슨 거기서 앉아서 망원 렌즈를 잡아서 다음 주에는 이제 누가 코를 팠다고 기사가 나올 판인데요. 좀 적절한 수준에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찬가지예요. trivial한 걸 가지고 자꾸 이상한 문, 이상한 의미를 부여해가지고.
사소한 거 가지고. 음.
그리고 우리나라 전통은 원래 상가집에서 웃고 떠들고 어, 화투 치고 막 이러는 겁니다.
고스톱도 치고, 예, 그렇죠.
고스톱 치고 그러는 겁니다.
음.
그래서 이런 걸 뭐 지금 돌아가신 지 몇십 년 됐고 이제 아시, 뭐 거의 십여 년, 십,
음.
십삼 년 됐죠. 예.
십삼 년이 됐으면은 그 자리에 이제 의미도 어, 달라졌고 억지로 자꾸 이렇게 만들려고 하고 자꾸 적대상을 만들려고 하는 게 정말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어요.
음. 음. 음.
아니, 박자가 빠른 노래를 했다고 규탄하시지 그랬었나 싶어요.
그러니까 애초에 선곡이 잘못됐다라고 비판을 하든지.
<laughs>
<laughs>
예. 두 분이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.
음.
답변이 되셨겠죠? 자, 응답하라 한판 승부였습니다.
좋아요?
구독!
알림 설정.